천구백오십 년 오월 강원도 작은 마을. 철수와 순애는 마을 사람들의 축복 속에 소박한 결혼식을 올렸다. 순애야, 평생 내 손 놓지 않을게. 행복한 약속이 채 한 달도 지나지 않아 한국 전쟁이 터졌다. 철수는 징집되어 전선으로 향했고 그해 겨울 포로가 되어 북쪽으로 끌려갔다. 그의 삶은 하루아침에 뒤바뀌었다. 북의 광산과 농장에서 강제노동을 하며 세월이 흘렀다. 몇 번의 탈출 시도는 모두 실패했고 돌아가겠다는 말은 전향 거부로 기록되어 더 깊은 감시 속에 살아야 했다. 천구백칠십 년대 말 남북 적십자 회담이 열리고 억류자 일부에게 송환 기회가 주어졌다. 그 무렵 건강이 크게 악화된 철수는 노동 불가 판정을 받고 인도적 송환 대상에 올랐다. 천구백팔십 년 가을, 그는 판문점을 통해 삼십 년 만에 남으로 돌아왔다. 흰머리와 주름투성이 얼굴이 되었지만 마음속엔 결혼식 날의 순애가 여전히 살아있었다. 마을에 도착하자 마당 앞에서 꽃을 가꾸는 한 할머니가 눈에 들어왔다. 철수는 숨이 멎는 듯한 심정으로 다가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. 순애야, 나야, 철수. 하지만 순애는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. 누구세요? 우리 신랑이 곧 돌아오는데 곧 결혼식이 있거든요. 순애의 기억은 결혼식 날에 멈춰 있었다. 치매가 찾아와 그 이후의 세월은 모두 사라진 것이다. 그날 이후 철수는 매일 양복을 입고 순애를 찾아갔다. 그리고 늘 처음 만난 것처럼 인사했다. 순애야, 나 내 신랑 철수야. 오늘 우리 결혼식이야.